오늘은 색연필로 아이리스를 그려볼 텐데요. 노란색 부분을 남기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결을 따라 명암을 넣으면서 초벌하는 것이 좋고요. 꽃잎과 꽃잎이 마주치는 부분들은 조금 더 어둡게 해서 명암을 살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색 꽃에 들어갈 색연필은, 노란색 꽃에 들어갈 색연필은, 잎사귀에 들어갈 색연필은 일반 A4 용지에 아이리스를 스케치하고 두 면에 사비연필로 까맣게 칠해서 제도패드에 전사해서 옮긴 상태인데요. 연필 전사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자 하는 부분을 지워볼게요. 136번으로 칠해볼 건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노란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에서는 바깥쪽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바깥쪽에서는 이제 굴림 처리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안에 있는 꽃잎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굴림 처리하셔도 되고요. 아이리스 꽃잎과 같은 경우에는요, 결 방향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미리 선을 흐리게 그려 놓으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그려 나가시면 조금 더 쉽게 그리실 수가 있으세요. 굴림 처리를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턴, 턴. 오른손으로 사용하시는 분은 125번으로 작은 잎들 칠해보겠습니다. 146번으로요. 이 흰 부분 옆쪽으로 좀 칠할 거고요. 부분적으로 바깥쪽 살짝만 더 칠해볼게요.
141번으로요. 어둡게 들어가는 부분들 칠해보겠습니다. 141번으로 진한 부분도 칠해야겠지만은요, 이 결을 따라 선도 같이 칠해주시는데요. 위에는 이 어두운 부분은 좀 진하게 칠하시고 밑으로 가면서 좀 흐리게 이렇게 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에 노란색 보이는 부분은요, 107번으로 칠해볼게요. 184번으로요. 이 부분에서도 조금 어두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 칠해볼게요. 186번으로요. 진한 부분 칠해볼게요. 이 노란색 칠한 옆부분에요, 하얀 부분 보이거든요. 그 부분을 146번으로 칠해볼게요. 꽃잎과 꽃잎이 겹치는 부분하고요. 또 이제 결을 따라서 이제 줄무늬 같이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위에 있는 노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107번으로 칠해볼게요.
109번으로 칠해볼게요. 186번으로요. 겹치는 부분하고 결 방향의 무늬 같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꽃대에서 빠져나오는 꽃잎 밑에 부분 조금 칠해볼게요. 180번으로 칠해볼게요. 176번으로요. 여기 나오면서 요 끝에 약간 점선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 한번 해볼게요. 빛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비치는 형태라서요. 이 부분이 밝고 밑에 있는 부분이 어둡거든요. 이 부분 조금 더 109번으로 해볼 거고요. 또 여기 겹쳐지는 부분도 좀 해보겠습니다. 180번으로 칠해볼게요. 186번으로 칠해볼게요. 꽃대하고 잎사귀를 해볼 텐데요. 잎사귀 중에서도 뒤로 들어가는 잎사귀는 빼고 170번으로 그려보겠습니다.
168번으로 안 칠했던 부분 ip사귀 칠할 거고요. 뒤집혀진 ip사귀 빼고 칠해 보겠습니다. 165번으로 칠해 볼게요. 174번으로 칠해 볼게요. 157번으로 진한 부분 칠해 볼게요. 184번으로요. 끝에 있는 부분들 조금 칠해 보겠습니다. 184번 칠했던 위쪽으로요. 180번을 칠해볼게요. 176번으로요. 끝에 부분 칠해볼게요. 181번으로 그림자 지는 부분하고요. 또 뒤로 겹치는 부분들 그려보겠습니다.